이번에 림월드 디엘씨가 나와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 합니다. 해외에서 디엘씨 나올 것 같다면서 예상하고 있었지만 빠르게 나왔네요. 디엘씨 이름은 로열티입니다. 배경은 중세이고 우리는 호위를 올려서 계급을 올려서 마지막에 왕이 오면 일정 시간 동안 지키면 클리어하는 게임이에요. 아, 그럼 우주선 탈출처럼 탈출을 하는 거냐고? 탈출은 아니고 컨텐츠가 끝났다 이겁니다. 탈출할 거면 우주선을 만들어서 보내야 해요. 추가가 된 것은 총 다섯 가지입니다. Royal Title, Psycho Power, Quest, Magic Cluster, Imperial Tech, Music. Royal Title 시스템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난 귀족 계급에 맞은 제대로 된 집, 옷, 밥, 왕자가 없으면 삐질 거다 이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가지고 다 대령을 해줘야 돼요. 사이코 파워로 넘어갑니다. 사이코 파워의 다른 말은 초능력. 레벨이 높아질수록 급이 높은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킬은 이렇습니다. 이동저하, 스턴, 통증, 링크, 데미지 공유입니다. 지력저하, 랜덤 블링크, 시전자에게 접근, 구토, 능력 증가, 벽 생성, 블링크, 연마, 투명화, 광란, 동물 광란, 다중 랜덤 블링크, 다중 광란. 퀘스트로 넘어갑니다. 첫 시작은 구해준 후 귀족돼서 능력받고 시작합니다. 종류가 호스팅 퀘스트, 건설 퀘스트, 지원 퀘스트, 사이드 퀘스트, 위협 퀘스트가 있습니다. 호스팅 퀘스트는 손님이나 죄수, 동물이 와서 죽지 않도록 지낸 다음에 탈출용 셔틀을 태워 보내면 됩니다. 그동안 온 녀석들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적들의 공격을 막아야 됩니다. 건설 퀘스트는 이곳에 어떤 건물을 지으라고 요청을 합니다. 요청한 대로 지어주면 되는데 가끔 일정 시간 보호해달라고 합니다. 지원 퀘스트는 우리의 림을 다른 지역에 보내는 겁니다. 셔틀을 태워 보내면 일정 시간 후에 다시 돌아옵니다. 사이드 퀘스트는 기회, 위협, 미스터리가 주변에 나타납니다. 위협 퀘스트는 보상을 받고 습격, 효과, 날씨 또는 메카노이드 건물이 떨어져서 특수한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마지막 퀘스트, 매우 높은 계급을 달고 왕이 살만한 방을 만들어주면 수락이 됩니다. 매치 클러스터, 메카노이드가 새로운 건물을 달고 등장합니다. 그리고 박격포와 여러가지 무기를 장착한 타워들과 경보 시스템 등등이 있습니다. 벽과 바리게이트도 떨어져서 설치가 됩니다. 주변에 메카노이드가 있고요. 건물의 종류는 공기오염, 일시, 다른 세계의 상태로 만들어내고 쉴드, 메카노이드 조립하는 공장, 지원군을 부를 수 있는 beacon 등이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국 기술이 있는데 이것은 플레이하면서 장착하시면 됩니다. 데미지가 강력해요. 아, 따로 반군 관련 퀘스트가 있는데 받고 나서 나중에 호감도가 오르는 퀘스트를 주는 것 같더라고. 이상입니다.